어서 들어오세요. 많이 추우셨죠?
춥다. 잠을 못 자겠다. 루나랑 소마는 괜찮은 거냐? 어? 다들 어디 갔냐? 방은 또 왜 이렇게 어둡고?
여명이시여, 어둠을 밝혀주시는 빛이시여, 이해할 수 없나이다. 어찌하여 이렇게까지 하시나이까?
누구냐? 누가 말하고 있는 거냐? 당장 나와라! 안 그러면 혼내줄 거다!
저들 인간은 무지하고 어리석나이다. 당신이 치를 희생도 각오도 그 무엇 하나 알지 못하나이다.
그럼에도 기꺼이 받으시겠나이까? 저들에게 구원의 빛을 내려주시겠나이까?
어, 밝아졌다. 여기 방이 아니었냐? 그보다 저 산... 이상하다. 처음 보는데 본 것 같은 산이다. 그리고 따뜻하다. 저 산을 보고 있기만 해도 점점 <laughs> 아파. 이 목소린 안나냐? 아파. 왜 이런 영상이 떠오르는 거야? 왜 나한테 이런 걸 보여주는 건데? 안나, 괜찮은 거냐? 나다, 세크메트다! 이런 힘, 나한텐 필요 없는데. 내 말이 안 들리는 거냐? 나는 안나를 도와줄 수 없는 거냐? 이번에도?
세트! 세트 요원님? 일어나십시오. 다른 분들도 어서요.
둥실아, 둥실이 맞구나.
아, 드디어 눈을 뜨셨군요. 가위에 심하게 눌린 것 같아서 걱정했어요. 어디 아픈 데는 없나요?
이제는 괜찮다. 하지만 슬펐다. 그건 꿈이었던 거구나. 꿈이었는데도 마음이 많이 아프다. 이상한 꿈이었다.
이상한 꿈, 요원님도 말씀이신가요? 사실 다른 팀 쪽에서도 비슷한 말씀들을 들었습니다. 다들 일어나 계셔서 물어봤더니 지독한 악몽에 시달리셨다고 하더군요. 아무래도 우연의 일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로 치부하기에는 악몽을 꾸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어쩌면 정신공격의 일환일지도요. 다른 팀 요원님들께 주의를 드리고 와야겠어요. 여러분은 김제리 요원님께 가주시고요. 볼프강 요원님과 파이 요원님이 같이 계실 거예요.
어서 들어오세요. 많이 추우셨죠? 그랬군요. 다들 그런 악몽을 꾸신 거군요.
제 경우는 여러분처럼 내용이 정확히 기억나진 않습니다. 다만 최악의 악몽을 꿨다는 건 분명해요.
그러게 말이야. 정말 최악의 악몽이었어.
왠지 죄송스럽네요. 같이 잔 저는 아무 꿈도 꾸지 않아서.
어쩌면 위상 능력자들만 꿈을 꾼 게 아닐까요? 다른 팀들도 대충 그런 것 같던데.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앨리스가 알아보고 오면 확실해지겠죠. 그나저나 소마와 세트, 루나는 과거의 꿈을 꾼 게 아니라고요?
루나는 모르겠고 저와 세트는요. 이상한 산에서 막 빛이 내리쬐고 자기들끼리 떠드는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.
세트, 안나가 아파하는 소리도 들었다. 너무 가엾고 듣기 괴로웠다.
설명을 들어도 모르겠네. 대체 무슨 꿈이었던 거야?
심상치 않다는 것만은 분명하군요. 두 사람이 같은 꿈을 동시에 꾸다니.
루나, 그러고 보니 루나의 꿈은 듣지 못했군요. 괜찮다면 저희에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안나. 저도 꿈에서 안나가 나왔어요. 세트처럼 아파하는 목소리를 들은 건 아니지만.
이번에도? 저번에도 나왔다고 했잖아.
이어지는 꿈이었어. 장소만 바뀌었을 뿐이지 그때랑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. 커다란 문이 있는 제단 앞에서 돌아가라고. 나와 소마, 세트, 미스틸테인이 오면 안 된다고 했어.
미스틸. 찌르는 녀석도 말이냐?
그 아이는 안나랑 접점이 없을 텐데. 검은 양 팀에게 가봐야겠어. 미스틸이 어떤 꿈을 꿨는지 알아봐야.
설산에서 목소리가 들려오는 꿈. 미스틸테인 요원님도 그 꿈을 꾸셨다고 합니다.
앨리스, 언제 왔어요?
당신이 꿈에 대해 말하고 있었을 때부터요. 그런데 그 꿈이 검은 양 팀에게서 들은 꿈과 비슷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고 있었습니다.
비슷하다고요? 검은 양 팀의 어느 분과요?
이세아 요원님입니다. 그분도 꿈에서 거대한 문과 제단이 나왔다고 하시더군요. 그리고 알파퀸 서지수님도 나오셔서 운명의 문이 열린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.
운명의 문... 알파퀸님이요?
네. 여기까지라면 꿈으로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이 얘기에 제이 요원님의 반응이 심상치 않으셨다더군요. 듣기로는 과거 차원 전쟁 때 울프팩 팀이 이곳 남극에서 최종 결전을 벌이셨는데 그때 서지수님과 트레이너 씨, 그분들의 관리 요원까지 셋이서 대행자들의 거점에 도달하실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곳을 괴멸시킨 뒤 남기신 목격담이
그곳에 있었다는 건가? 거대한 문과 제단이?
맞습니다. 이에 제이 요원님이 진상을 알아보기 위해 트레이너 씨를 만나러 가셨다고 합니다.
우리도 가보도록 하죠. 다른 팀들은 이미 간 것 같으니까.
근데 트레이너 씨가 얘기해줄까요? 알려줄 거였으면 진즉에 알려줬을 텐데.
알려줄 거다. 두목님 녀석과 노사 녀석은 친구니까.
우리는 금물이에요. 알고 계시겠지만요.